작가 박완서가 우리 곁을 떠난 지도 어느덧 십 년. 그럼에도 그를 향한 사람들의 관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누구보다도 열렬히 글을 써온 덕분일까요? 박완서 작가는 천구백칠십 년 나목으로 데뷔한 이래 거의 한 해도 빠짐없이 작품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장편소설 열다섯 편, 중편소설 아홉 편, 단편소설 백삼 편, 수필집 열다섯 권, 동화책 아홉 권을 남겼습니다.
어, 제가 맨 처음 읽었던 박완서 씨의 작품은 어, 중학교 일, 이 학년쯤에 접했던 것 같은데 엄마의 말뚝이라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작품을 읽으면서 느꼈던 거는 어, 되게 문학이라는 것이 어떤 한 시대를 박제하는 힘이 있다는 생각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보통 역사책을 보게 되면 이제 사건이 이제 그 나열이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 박완서 씨의 그 엄마의 말뚝에서 뭔가 그 성곽 밖에 사는 사람들의 어떤 심리라든지 아니면 과거 그 고향에 살았던 그런 정경 같은 걸 어, 묘사해 놓은 것을 읽으면서 어, 역사책에는 나와 있지 않은 그런 시대를 박제하는 힘을 문학은 가지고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뭔가 우리 역사를 좀 더 살아있는 그런 생생하게 와닿을 수 있게 해준 그런 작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의 청년들은 박완서의 글을 통해 역사의 순간들을 체험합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경기도 개풍군 박적골에서 태어나 이천십일 년 담낭암으로 눈을 감기까지 그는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강남개발 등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굵직한 사건들을 빠짐없이 목격하고 기록했습니다.
따뜻함 속에서도 우리의 아픈 역사를 쓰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폐허의, 폐허의 서울. 몸소 느끼시고 자전적 소설을 쓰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잊지 말자. 우리는 음. 힘든 그런 서울을, 아니, 힘든 어떤 대한민국을 겪었다. 이런 것도 알고 있으면서 그거를 이제 따뜻하게 승화할 줄 아는 작가라서 따뜻한 산증인? 워낙 날카로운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저희가.
어, 뭔가 어, 모든 작품에서 시대의 슬픔을 드러내고 있는데 그것이 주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좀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 예를 들면 뭔가 전쟁이나 분단으로 인한 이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고부 갈등이라든지 그 시대를 겪은 사람들도 물론 겪은 그런 아픔이지만 되게 뭐 어린 아이들까지 지금까지 전해져 오고 항상 배우고 뭐 구전으로 듣고 하면서 그런 아픔을 좀 같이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박완서 씨의 작품들이 그러니까 그런 우리가 공유하고 있는 그런 슬픔들을 어, 드러내주고 있는 것이 하나의 그 인기를 얻는 이유인 것 같고.
되게 글을 신기하게 쓰세요. 왜냐하면 이분이 살아왔던 이 시대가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모든 장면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근현대사의 모든 장면이라는 건 분명히 그 사건과 관련된 생존자들이 존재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개의 의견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이슈들이에요. 그 이슈들은 잘못 썼다가는 어마어마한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콘크리트 지지를 받을 수도 있는 이야기인데 이거를 정말 중립적으로 잘 애둘러서 표현을 하시는 것 같아요. 민감한 문제를 굉장히 소박하게 음. 그려주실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박완서만의 능력인 것 같아요, 그거는.
그때 문득 막다른 골목까지 쫓긴 도망자가 휙 돌아서는 것처럼 찰나적으로 사고의 전환이 왔다. 나만 보았다는데 무슨 뜻이 있을 것 같았다. 우리만 여기 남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약한 우연이 엎치고 덮쳤던가. 그래, 나 홀로 보았다면 반드시 그걸 증언할 책무가 있을 것이다. 그거야말로 고약한 우연에 대한 정당한 복수다. 증언할 게 어찌 이 거대한 공허뿐이랴. 벌레의 시간도 증언해야지. 그래야 난 벌레를 벗어날 수가 있다. 소설로 그린 자화상이라 일컬어지는 그 많던 시간은 누가 다 먹었을까 해서 화자는 자신의 창작 욕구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이미 다섯 아이를 기르던 사십 세의 주부 박완서에게 글쓰기의 갈증을 불러일으킨 것은 한국전쟁에 대한 참혹한 기억만은 아니었습니다.
어, 저는 선생님 작품에서 늘 얘기가 돼야 되는 게 삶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인물들이 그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자주 그려내시니까, 그리고 그 속에 있는 뭔가 여성 서사를 굉장히 많이 뭐 작성, 이렇게 쓰셨기 때문에 그쪽을 더 중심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은데, 물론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고 뭐 작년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이었지만 어, 여성이 자신의 입으로 전하는 여성 서사가 굉장히 희귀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선생님은 조금 전에도, 좀 옛날에도 어, 그것들을 계속 풀어내셨던 분이시니까 우리 세대의 여성들로 하여금, 뭐 혹은 남성들로 하여금 뭔가 여성 서사의 소중함을 한 번 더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지 않나. 그래, 선생님이 작성하셨던 책에서의 여성들, 작품 속에서의 여성들이 자기 인생을 망치든 아니면 이끌어가든 주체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게 우리 문학에서도 굉장히 큰 뭔가 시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박완서 씨의 작품을 좀 읽으면 다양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인물들이 하는 말이나 행동들을 보면서 좀 인간에 대한 이해를 좀 많이 하게 되는 편이고, 특히 박완서 씨의 작품에서는 나오는 인물들이 좀 성격이 잘 묘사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 가, 가상의 인물이긴 하지만 실제 인물인 것처럼 잘 묘사가 되는 경우가 많아서 어, 인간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그리고 인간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는 측면에서 저는 오늘 살아가는 힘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앞으로 세상을 좀 더 살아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어, 그런, 그런 작가인 것 같습니다.
두 개에서 받은 인상은 조금 다르긴 한데 어, 공통적으로 느꼈다고 하는 부분은 속물적인 인간 본성에 대한 부끄러움. 제가 지금 많이 생각하고 있는 어, 인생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부분이 부끄러움이거든요. 제가 존경하는 분들도 부끄러울 줄 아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항상 부끄러울 줄 아는 내가 돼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어, 때마침 선생님 작품을 만나게 되면서 어, 선생님이 꼭 저 같다. 음, 그래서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 분이 계시구나.
갓 대학에 입학한 스무 살 신입생부터 사십 대 직장인까지 사람들은 입을 모아 박완서의 글에는 삶에 대한 애환과 깊은 성찰이 깃들어 있다고 말합니다. 서울대학교 구성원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박완서 작가는 베스트셀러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를 비롯해 엄마의 말뚝, 옥상의 민들레꽃, 도둑맞은 가난 등의 다양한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문학이 사랑받는 이유도 다양합니다. 대다수의 학부생 응답자들은 박완서 작가를 편안한 문체로 인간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한 작가로 기억합니다. 대학원생들 사이에서는 현실은 있는 그대로, 치부는 적나라하게 묘사하는 촌철살인의 대가로 통합니다. 연구원과 교직원들은 우리네 일상을 통찰력 있는 눈으로 바라보는 어머니로 박완서를 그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읽은 작품은 그 나의 가장 나중진이인 것이라는 네. 소설이었습니다. 이게 사실 그 이십 학년도 수능 특강에 실려있었던 작품인데 어, 읽으면서 되게 그 자식 잃은 그 어미의 마음이 되게 잘 나타나서 어, 수업을 들으면서 눈물을 흘렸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네, 그 정도로 되게 감명 깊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물론 처음으로 읽었던 박완서 작가의 작품은 자전거 도둑이었지만 그분의 작품을 처음으로 좀 제대로 읽었던 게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문학 시간에 했던 그 많던 시간은 누가 다 먹었을까라는 작품인데, 그 작품을 처음 읽으면서 제가 딱 생각났던 게 어, 제가 어렸을 적에 저희 할머니가 그 어렸을 적에 겪었던 그 육이오 시대의 상황이라든가 그거 어, 전쟁을 피해서 막 시골 마을에 숨어가지고 지내셨던 뭐 그런 일화들을 종종 말씀해 주시곤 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박완서 작가의 책을 읽었을 때 자연스럽게 저희 할머니가 연상되면서 그 저희 할머니가 느낄 법한 감정들, 이런 것들이 섬세하게 묘사가 돼 있어서 좀 더 감정적으로 이입하면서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마흔 이후에 데뷔한 여성 작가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래서 약간 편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중년 여성의 삶을 다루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비에스에서 몇 년 전에 어떤 초등학교에서 국어교과서가 아니고 박완서 작가의 작품으로 그걸 교재로 해서 국어 수업을 하는 사례가 소개된 적이 있었는데, 아이들도 국어 수업을 하면 굉장히 지루할 텐데 흥미있게 참여하는 모습을 보고 아, 저 책에 어떤 매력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저렇게 빠져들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저도 아, 저걸 가지고 한번 수업에 적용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 작품을 처음 읽게 되었습니다. 그 작품이 바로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 였습니다.
세간에선 박완서의 글이 읽기 쉬운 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박완서의 작품을 처음 접하게 된 것은 학창시절 국어 교과서에서였습니다. 그렇다고 그의 작품이 의미하는 바가 단순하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그의 소설은 쉽게 읽히지만 여러 겹의 이야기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많던 시간을 누가 다 먹었을까인데요. 이 년 전에 그 작품을 선택을 했을 때는 음, 이제 아이비 교육과정상 전문을 읽어야 하기 때문에 이 작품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학기 수업을 구상할 때 보통 이제 주제를 정하고 같이 읽을 작품들을 정하게 되잖아요. 그때 이제 제가 정했던 주제는 문학을 통한 한국 근현대사 읽기 이런 주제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분히 교육적인 목표가 중요했기 때문에 그런 주제를 정했었고, 어, 그렇다면 그 각각의 시대에서 그래도 학생들이 대학에 갔을 때 적어도 국문학에서 이런 작품 하나 정도는 공부해봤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작품들을 같이 읽고 싶더라고요. 이제 학생들과 함께 이 작품을 공부를 했을 때 한 학생이 이 작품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했었냐면, 어, 이것은 폭력과 억압으로 점철된 벌레로서의 박완서의 삶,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망각하지 않기 위한 삶의 증언, 이렇게 평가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되새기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도 어, 박완서의 글을 읽으면서 어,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들, 어떤 세계들을 구축해 갈 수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다시 들어서 어, 박완서의 작가의 작품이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허생전을 가르칠 때마다 그 첫 문장을 늘 먼저 떠올리는데 허생은 묵적골에 살았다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시공간적 배경을 맨 첫 문장에 놓고 시작할 수 있는 것, 거기에서부터 궁금증을 자아내는 그런 기법이었다고 생각을 해왔어요.
음,
그런데 뭐 이거는 좀 발음상의 유사성인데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에 박적골이 나오고 또 박적골이라는 유년 시절의 공간이 매우 화자에게 있어서는 자전적인 공간이면서 그 때의 풍요로움, 마치 어, 완벽한 세계에 관한 묘사처럼 그려지고 있잖아요.
음, 음.
소설가들 사이에서 그런 말이 있다고 들었어요. 소설 쓰는 것은, 쓰는, 쓰는 일은 제살 깎아먹기다. 저는 박완서 씨의 작품에서는 자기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또 자연스럽게 고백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떤 작품을 읽더라도 아, 이거 작가가 느꼈던 감정이구나. 작가가 이런 생각을 했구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면에서 굉장히 인상을 주는 작가다라고 생각합니다.
박완서 씨 쪽보다는 좀 더 참신하거나 좀 더 자극적이거나 좀 더 흡입력이 있거나 이런 소재나 줄거리들에 익숙한 영상 세대다 보니까 조금은 박완서 씨의 소설이 잔잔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주는 울림이 좀 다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완서 작품이 왜 박완서 씨 작품이 정규 교육과정에 들어왔냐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좀 교훈적인 가치를 많이 담고 있어서라고 생각이 들어요. 교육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작가들에 비해서 뭐 좀 검열 과정에서 어 훨씬 더 어 교육적 가치 또 삶의 가치를 많이 다루고 있어서 들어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어느 작품이나 수업하기에는 굉장히 수업 시간에 음, 뭐 뭔가 어, 다루기 어렵거나 하는 주제는 있지 않고 어, 좀 가치 지향적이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수업을 했을 때 여학생들은 좀 공감을 하는 측면이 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좀 여성 화자가 많이, 서술자가 거의 다 여성이다 보니까 어, 여기 뭐 중년 여성이 나왔을 경우 뭐 이럴 때 뭐 그 가을의 사흘 동안이나 이럴 경우에 좀 어, 공감을 많이 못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반면에 오히려 이제 어, 더 공감을 잘하는 남성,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그런 여성의 삶에 대해서 오히려 이제 공감을 해봤다 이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이천이십 년을 살고 있는 학생들한테는 거의 육십, 칠십 년 이상 된 그 시대잖아요. 그걸 굉장히 멀게 느끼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반면 조금 더 참을성을 가지고 읽어보고 그리고 이 작품에 대해서 토론을 하다 보면 조금씩은 이제 말맛 또 그리고 이야기의 맛 이것을 알게 되는 점은 분명히 그 지점에 있다고 생각해요. 이, 이분의 문체가 김훈 씨처럼 아주 독창적인 어떤 계보를 형성해 나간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문장이 제 기억에는 어, 매우 정확한 어휘를 사용하시고 있고 또 문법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이분이 표현하시는 그 문장 속에 우리가 직접 만질 수 없는 어떤 물질적인 표현이 아니더라도 정신적인 표현이거나 또 감정적인 표현일지라도 굉장히 정확하게 그려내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분의 문장을 표현하고 필사하고 해보는 경험은 정확한 어휘력 습득, 풍부한 어휘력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 우리 문법에 대한 이해, 정확한 이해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문장이 좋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어떤 삶에 대한 통찰이 있는 것 같고, 남녀노소가 겪, 겪는 어떤 그런, 그런 것들을 깊은 통찰로 묘사를 해서 어, 공감을 일으키는 거 아닌가. 좋은 소재에다가 좋은 글, 좋은 생각, 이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어, 많이 읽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봉준호 감독이 그 나의 어, 최고작은 최신작이다 음. 이 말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봉준호 감독이 처음 한 얘기가 아니고요. 근데 많은 작가들이 이제 나의 가장 최근작이 이제 최신 최고작이 되기를 바란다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 박완서 선생님이 여기에 딱 맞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말년으로 갈수록 아주 어떤 경지에 이른 듯한 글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박완서 작품을 뭐부터 읽어야 될지 혹시 물어보는 사람이 있으면 그 남자네 집부터 읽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남자네 집이 이천사 년, 그러니까 작가가 이천십일 년에 어, 별세하셨으니까 돌아가시기 칠 년 전에 쓴 마지막 장편이거든요. 주옥 같은 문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 이제 하나 들려주고 싶은 문장이 하나 있는데, 그래 실컷 젊음을 낭비하려무나 넘칠 때 낭비하는 것은 죄가 아니라 미덕이다. 낭비하지 않고 아껴둔다고 그게 영원히 내 소유가 되는 건 아니란다.
박완서 작가가 떠나고 오랜 세월이 흘러 모든 세대가 그의 독자가 되었습니다. 이 시대의 이십 대, 삼십 대 청춘에게 박완서 작품은 소위 한국 문학의 고전이라고 할 만한 오래된 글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학교와 입시 울타리를 벗어나 스스로 박완서의 책을 찾아 읽습니다.
저는 아까 말했던 그 못 가본 길이 아름답다라는 수필이 저한테 굉장히 와닿았던 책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박완서 선생님은 어, 어떠한 인생에서 고난을 마주하면은 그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도끼가 있으시다고 생각을 해요. 어, 선생님이 살아오신 인생을 보면은 또 이제 한국전쟁이라는 시대적 배경이 있으니까 스무 살이라는 청춘이 주는 그런 꿈이라던가 기회 이런 것들을 누리지 못한 그런 분이셨고, 또 수필에서도 자기가 누리지 못했던 그런 자유 때문에 조금은 상처받았고 지금도 고통받고 있다고 얘기를 하신 대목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대목을 읽고 지금까지 내가 주어진 그런 기회라던가 환경에 비해서 나는 너무 현실에 안주하면서 안정만을 추구했던 그런 안일한 자세를 영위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태도를 좀 가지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나목이라는 그런 데뷔작이신 것 같아요. 그런 나목이라고 하면은 비관적인 내용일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라 봄의 행복, 봄이 오고자 하는 기대감, 그런 거를 이제 가르치셨더라고요. 지금은 이렇게 춥고 안 좋은 시간이지만 그 안에 기대와 삶의 어떤 그런 거를 이제 꿈꾼다 싶어서, 저도, 저도 칠십 년생일 때가 있었는데 그때가 되게 힘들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이제 나, 나목이란 책을 본 적이 있는데 되게 막 힘을 줬어요. 초라해지지 않게 이런 식으로.
이게 어, 좀 구체적인 예시를 들자면 주인공인 그 이경우 오키로 씨와 이제 딴 사람과 다르다고 이제 지속적으로 책에서 언급을 했- 하는데, 저는 이 부분을 읽고 저는 이제 절박한 상황이 아니지만 저에게도 이런 비슷한 상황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잠시 했었어요. 그래서 저 역시 지루하고 좀 무료하게 반복되는 삶 속에서 이런 변화를 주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그 사람이 정말 간절해지는 경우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하게 의미를 부여했을 때 이제 별일 아닌 것에도 변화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박완서 씨의 작품을 좀 더 깊이 있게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지난날 어두운 단칸방에서 본 한발속의 고목. 그러나 지금의 나에겐 웬일인지 그게 고목이 아니라 나목이었다. 그것은 비슷하면서도 아주 달랐다. 김장철 수슬이 바람에 떠는 나목. 이제 막 마지막 낙엽을 끝낸 김장철 나목이기에 봄은 아직 멀건만 그의 수심엔 봄의 향기가 애달도록 절실하다. 그러나 보채지 않고 늠름하게 여러 가지들이 빈틈없이 완전한 조화를 이룬 채 서있는 나목. 그 옆을 지나는 추디추운 김장철 여인들. 여인들의 눈앞엔 겨울이 있고 나목에겐 아직 멀지만 봄의 믿음이 있다. 오늘의 청춘은 박완서를 읽습니다. 평범한 고목에서 봄꽃을 피울 나목으로 거듭나기 위해. 하지만 박완서를 읽어내는 키워드는 단지 삶에 대한 끈질긴 의지와 희망뿐만이 아닙니다. 그의 소설로부터 누군가는 도시의 가난을 상기하고 또 누군가는 싱그러운 자연을 느낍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박완서 선생님의 작품은 도둑맞은 가난이라는 작품이고요. 그 속에서 어, 가난한 자들이 가진 전부인 가난마저 빼앗으려고 하는 우리 사회의 세태를 잘 보여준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 모습이 가장 잘 드러나 있는 게 그 마지막 부분쯤에 있는 가난은 내게 있어서 소명이다 하는 부분이 가장 인상이 깊었던 것 같습니다. 정체성 혹은 그들의 단어를 빼앗는 게 저는 지능적이고 악랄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선생님께서 작품으로 잘 보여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박완서 씨의 작품을 읽으면 항상 그 초록색 나무가 흩날리는 그런 기분이 항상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연을 사랑하는 박완서 씨의 마음과 삶을 대하는 에서 초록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또 이제 제가 그 저 근무하는 회사에서 그 꽃 이야기를 좀 이렇게 주기적으로 칼럼을 쓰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좀 이제 걸리는 고민이 하나 있었는데, 이 박완서 소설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난달에 박완서 소설에 나오는 꽃 이야기를 썼는데 또 박완서 소설에 나오는 꽃 이야기가 걸리고, 이제 그런, 그래서 이제 그건 이제 다 저장만 시켜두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 박완서 소설에 나오는 꽃만 모아도 책 한 권 분량이 되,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박완서 작가의 꽃의 작가라는 호칭을 하나 추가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전원에서 유년 시절을 보내셨기 때문에 그 자연으로부터 받았던 그런 낭만적인 감수성은 살아있으시되 제가 감히 상상도 못할 그런 시대를 스스로 또는 개인이 속한 가족 전체가 굉장히 큰 타격을 입으셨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 학습되시고 체화되셨던 것 같은데 그런 날카롭고 강인한 면모가 음, 많이 느껴졌거든요. 어떻게 보면 어, 맹랑한 꼬마 같기도 하는데 저도 꼬마일 때는 그런 맹랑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사랑하는 엄마에 대한 적개심이나 복수심 같은 것들이라든지.
인생의 전환점을 앞두거나 이미 지나간 이들에게 박완서의 글은 더욱 큰 울림을 줍니다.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사진 앨범 같기도 하고 위로와 일침을 번갈아 건네는 엄마 같기도 합니다.
박완서 선생님 거는 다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분께서 이미 한 생을 살아오셨고 그것에 대한 모든 기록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내 연령대에 맞는 작품을 골라서 읽기만 한다면 이건 공감 백 퍼센트, 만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타임머신처럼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학창시절, 특히 초등학생 시절, 저 때는 국민학교라고 했어요. 그때의 기억이 먼저 났고, 또 한 가지는 대학 다닐 때, 대학 다니면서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사람들 만나고 사람들하고 뭐 부대끼고 어울리던 그런 것들이 내 머릿속에서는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글이 왜 나한테 이렇게 와닿을까 싶을 정도로 잘 써주셨다는 생각이 들어서 읽으면서 감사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항상 선생님의 작품을 읽고 있으면 어, 선생님께서 겪으신 경험을 말하시는데도 그러면서 동시에 그 제 속에도 숨어 있을 정말 내놓기 싫은 감정을 되게 치열하게 그리고 치밀하게 짚어주셔요. 그래서 읽으면서 막 이렇게 속이 뜨끔뜨끔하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러면서 또 동시에 아, 어, 나만 이렇게 모렴치하거나 <laughs> 치졸한 건 아니라 사람들이 다 그렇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또 다른 위안도 받을 수 있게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은 기분이었습니다. 특히 저한테 많이 와닿은 건 한 말씀만 하소서라는 글이 있었어요.
음,
저는 이제 소위 모태 신앙을 가진 기독교인인데 그 제가 갖고 있는 신앙을 다시 되돌아보고 굉장히 반성하게 만들면서 저는 지금까지도 그 어떤 목사님의 말씀보다도 더 크게 와닿는 글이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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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는 그 못 가본 길이 더 아름답다라는 책에 실린 어, 내 생애의 밑줄, 거기에 보면 앞으로 몇 년이나 더 글을 쓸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작가로서의 나의 새로운 다짐이 있다면 남의 책의 밑줄을 절대로 안 치는 버릇부터 고쳐볼 생각이다. 내 정신상태 내지는 지적 수준을 남이 넘겨짚을까봐 전전긍긍하는 것도 일종의 잘난 척, 치사한 허영심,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자폐증이라고 생각되자 그런 내가 정떨어진다 라는 구절을 새롭게 다시 읽게 됐어요. 이제 이십 대 중반의 교사가 돼서 삼십 대 초반이 될 때까지는 교사라고 하는 사람은 학생들보다 더 많이 알아야 된다, 더 잘 알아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 있어도 그냥 아는 척 하느라 약간 좀 전전긍긍했던 것 같아요. 내가 모른다라고 하면 학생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불안, 걱정했었던 거겠죠. 어, 그런데 이제 아이를 낳고 좀 제 자신을 많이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어, 잘 모르면, 아, 선생님은 잘 모르겠다. 어, 그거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자 라고 말을 해도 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아는 척을 했을까? 어, 나는 자꾸 머리로만 학생들과 소통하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아, 라는 반성을 좀 많이 하게 됐어요.
예전에 알쓸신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김영하 작가가 독서란 나의 감정을 발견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는 과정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정말 그게 딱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중년에 접어든 시점에서 두 아이의 엄마로서, 아내로서, 교사로서 매 순간 쉬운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삶이라는 게 누구에게나 다 그렇지만 그 매 순간순간 누군가에게 위로받고 싶고 공감을 받고 싶죠. 그런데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낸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선생님의 작품을 읽으면 그 작품 안에서 제가 공감받을 수 있는 감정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위로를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 특히 코로나 때문에 몸도 마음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최근에 읽었던 친절한 복희 씨가 중년 이후의 삶에 대해서 쓴 작품이기 때문에 더 많이 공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그 서울의 노란 집에 가서 선생님과 대화를 해보고 싶은 생각이 간절하게 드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아직도 비록 신분증은 못 얻어 가졌지만 나는 소설가다라는 자각 하나로 제 아무리 강한 세도가나 내로라하는 잘난 사람 앞에서도 힘 안 들이고 기죽을 거 없이 당당할 수 있고, 제 아무리 보잘것없는 밑바닥 못난이들하고 어울려도 내가 한치도 더 잘난 거 없으니 이 아니 유쾌한가. 뛰어난 이야기꾼이고 싶다. 남이야 소설에도 효능이 있다는 걸 의심하건 비웃건. 나는 나의 이야기에 옛날 우리 어머니가 당신의 이야기에 거셨던 것 같은 다양한 효능의 꿈을 걸겠다.
세상을 떠난 지 십 년이 흘렀지만 그가 남긴 수많은 이야기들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죽음에 한 발치 가까워진 노년의 독자부터 낭랑한 목소리로 동화책을 읊는 어린아이까지 만인의 작가 박완서, 그는 글 속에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살아갑니다.